요거는 어... 에메루스 아니면 디베스테이트 둘 중 하나인데, 아니면 토레오스 써볼까? 아니 아니 에메루스가 아니지. 에메루스 그런 틀딱은 취급 안 하죠 저희. 엘엠 팔십칠 바로 갑시다. 자, 상대는 크리거, 어, 설튼이요? 저건 좀? 오케이. 그리고 타이러스랑, 어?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시작하자마자 어리지를. <laughs> 아니, 의도한 바가 아닌데, 어, 당연하겠지만 이런 스타트는 저도 원하지 않는다는 뭐 그런 사실. 자, 아무튼 가봅시다. 아주 망했네. 오케이. 어우, 씨. 자, 이거 틀린 방향이라고 하는데 쫄지 말고. 오케이. 아, 이거 진짜 위험하거든? 하지만 연속 부스트를 위해. 아, 이, 이, 아, 씨! 어? 나 왜 이 등이야? 다들 탈락했나? 어, 일단 한번 가봅시다. 몇 초 차이 나지? 팔 초, 팔 초밖에 차이 안 나. 할만해. 오케이. 받아주고, 받아주고. 아! 이거 진짜 조금만이라도 뇌 비우면은 바로 그냥 아웃이거든요? 오케이. 한 명 나가래죠? 이렇게 나가려는 사람이 나뿐만은 아니라는 거지. 그 다음에 이 다음에도, 아씨, 이거 근데 맵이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가지고 재밌게 했던 건 대충 기억이 나는데, 어? 벽타기? 오케이. 오케이. 이 등으로 올라갑니다. 이런 것도 연속 부스트가 받으려면 모르겠네. 이거 완전 거의 구십 도인데? <laughs> 씨발. <laughs> 어, 정말 욕이 절로 나오는 그런 레이스. 코너링? 이거 진짜 엘엠 팔십칠 이런 거 아니면은 코너링 되게 힘들 거거든요? 무조건 한번 브레이크나 엑셀을 떼야 될 텐데. 오케이. 거의 잡은 것 같죠? 어? 일 등이 썰튼이야? 이런 미친. <laughs> 아니 씨, 오케이 노. 응? 그차. 하지만 여기까지다.
야, 그냥 아주 점으로 만들어버리구나. 오케이. 이게 좀 끼끼 빠빠, 끼끼 빠빠가 중요하네. 연속 부스트를 탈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는데, 오케이. 눈치 없이 타면은 피 본다는 점. 아니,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? <laughs> 아니, 그것도 신기하네. 도대체 무슨 약을 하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? 으아! 어? 아씨, 이 등이다. 어? 다시 일 등이다. 뭐지? 어? 다시 이 등이다. 사 등이네? 내가 뭐 잘못 가고 있나? 아니지? 근데 이거 충분히 할만합니다, 아직. 일 등이다. 이 등이다. 사 등? 아주 무슨 비트코인 마냥 순위가 자꾸 바뀌는데. 아니 씨, 몇 등이라는 거야 대체? 의미가 없어. 야야야야야야. 아, 못 탔어 씨. 안돼 안돼. 아, 탔는데. 으, 너라도. 오케이. 그리고까지? 아, 쟤도 못 잡겠다. 야, 근데 마지막에 실수 한 번 했다고 이 등이라니. 어? 완전 못한 것 같은데요, 이건?